안녕하세요, 땅땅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평군 북면에 위치한 토지로 울창한 숲이 좌우로 감싸고 맑은 물이 흐르는 청정 계곡을 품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위치해 외부인의 출입이 불가능한 지역으로 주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조용한 장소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평군 북면 화악리 토지는 경춘국도와 서울 양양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서울 잠실까지 77km로 차로 1시간 40분 거리로 서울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가평읍과도 멀지 않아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수도권 제1, 제2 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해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에서의 지리적 접근성도 좋습니다. 우리 토지는 필지는 한 개 필지로 지목은 전으로 대지 면적은 1066제곱미터 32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관리지역 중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20%에 용적률은 80%입니다. 우리 토지는 도로폭 4m 정도 되는 길에 접해 있어 진출입하기 용이합니다. 왕복 2차선인 도로와도 약 250m 정도 떨어져 있어 차량으로 이동하기도 편합니다. 또한 길 가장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 토지를 자유롭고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큰 장점 중 하나는 도로에 있습니다. 시골길이나 산길의 큰 단점은 도로폭이 좁거나 큰 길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인데, 우리 토지는 도로폭도 4m가 확보되어 있어 차량 통행이 편하고 왕복 2차선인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 차량으로 이동하기 용이합니다. 넓은 길을 따라 들어가면 우리 토지는 산 쪽에 붙어 있습니다. 석축으로 단을 나눠 놨는데 아래쪽 토지에는 버섯 재배 시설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위쪽에는 가건물이 있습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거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미준공 상태입니다. 가건물은 리모델링해서 농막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건물 뒤편으로도 상당히 넓은 마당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는 길 가장 안쪽에 위치해 외부인 출입이 힘들어 토지를 좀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토지 옆으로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단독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 가평군 북면 화악리에 위치한 토지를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이 여러분이 찾는 물건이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설정해 놓으시면 보다 빠른 부동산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친근한 중개사 땅땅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